오늘 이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임 받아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부족한 종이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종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가리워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만 잘 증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었죠. 그런데 그 일 년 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외환 위기를 맞이하게 돼서 우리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유력 일간지 가운데 하나가, 하나인 파이낸셜 타임즈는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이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 뭐 좀 비아냥거리는 그런 어투를 가지고 한국이 너무나도 일찍 샴페인을 터뜨렸다는 거지요. 아직 오이시디 가입을 할 만한 그러한 때가 아닌데 너무 서둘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샴페인 하면 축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뭐 학교를 합격했다든지 게임에 승리를 했다든지 뭐 결혼 뭐 이런 축하의 자리에 가게 되면 샴페인들을 준비하고 그것을 터뜨려서 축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아직 나오기 전에 미리 샴페인을 터뜨리는 것, 축하한다, 아, 이 말은 정말, 어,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어, 착오에서 나오는 모습이 아니겠느냐 생각을 해봅니다. 최후의 승리가 확정되었을 때에 샴페인을 터뜨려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너무 일찍 터뜨려 버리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에스더서는 바사, 아, 세상의 역사에는 페르시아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페르시아 시대에 있었던 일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왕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있었는데, 어, 왕후가 있었는데 폐위를 시키고 새로운 왕후를 뽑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후로 선정이 되지요. 그리고, 어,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부림절의 내력과 기원을 에스더서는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통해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구원받고, 어, 승리하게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유다인들의 대적인 하만이라는 사람이 앞에 소개가 되는데요. 아, 하만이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의 대적이었던 유다인들을 멸절할 계획을 세우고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모든 유다인들을 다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을 수 있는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서가 내려짐에 따라서 유다인이었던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데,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재에 앉아서 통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지요. 뿐만 아니라 각 이 아하수에로가 통치하는 페르시아 각 지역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나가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모르드개의 말을 들은 에스더가 이제 순종을 하고, 어, 뭐 내용을 아시겠지만 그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불러 모아서 삼 일 동안 금식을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 왕, 왕후였던 에스더도 삼 일 동안 자기 시녀와 함께 금식하고 왕 앞에 나아갈 것인데 내가 죽으면 죽겠습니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페르시아의 법도에는 왕이 부르기 전에 왕 앞에 나가면 죽임을 맞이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뭐 과거에도 그러고 지금이야 좀 덜합니다만은 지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일본에도 어, 총리가 살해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전 총리가 살해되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 권력자들은 항상 암살의 위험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허락한 사람 외에는 왕 앞에 함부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런데 이 당시에 에스더의 형편이 어땠느냐? 에스더는 한 달 동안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왕후가 한 달간 왕의 부름을 받지 못했다. 이미 뭐 눈밖에 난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모르드개의 요청에 의해서 에스더가 결단을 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결국 왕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잔치를 베풀고 또다시 잔치를 베풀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대적 하만을 처형하게 되지요. 여기까지만 보게 되면 뭐 유다인이 승리한 것 같습니다. 에스더가 승리하고 모르드개가 승리한 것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은 이 페르시아의 법률에 의하면 왕의 반지를 가지고 이렇게 인을 친 조서는 누구도 변할 수가 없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대적 하만은 죽었지만 이 하만이 조서를 내렸던, 그러니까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유다인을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을 수 있는 이 조서의 내용은 아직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르드개가 높임을 받고 난 다음에 왕의 은총을 입고 왕의 위임을 받아서 또 다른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무슨 조서냐 하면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유다인이 다 죽임을 맞이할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죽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방안을 연구하게 되지요. 그리고 조서를 꾸미게 되는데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유다인을 죽이고자 하는 대적들에 맞서서 유다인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자신들을 방어하고 대적을 죽이고 그들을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할 수 있게 조서를 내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 장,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구 장은 중간에 이제 조서가 내려진 다음에 또 모르드개가 조서를 내린 후에 중간 내용이 생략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십이월 십삼일 그 당일에 있었던 일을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조서가 반포된 다음에 중간에 있는 일들이 생략되고 약 구 개월, 짧게는 육 개월의 그 기간이 생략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월 십삼일은 유다인과 유다인을 죽이려고 하는 대적들과의 전쟁이 있는 운명의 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하면 대적들은 마지막까지 공격해 오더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다인의 대적이었던 우두머리 하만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서의 내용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만이 죽으면, 아, 야, 우리 우두머리가, 우리 대장이 죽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그냥 조용히 지내야지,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유다인의 대적들이 유다인을 죽이려고 아직도 살기가 등등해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만만 죽었지 나머지 사람들은 그래, 어, 이 조서가 어, 공포되었으니까 공, 뭐 나라에서 법으로 죽일 수 있는, 합법적으로 죽일 수 있는 날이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유다인들을 죽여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뭉쳐서 유다인을 공격하기 시작을 합니다. 또한 모르드개가 내렸던 조서, 유다인들은 함께 모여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대적해서 맞서 싸우고 그들을 죽여라. 이것이 두 가지 조서가 내렸는데 두 개가 다 유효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유다인의 대적들이 결코 포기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늘 일 절에 보니까요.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그렇게 말합니다. 유다인의 대적들, 그들은 유다인을 제거하기를 바라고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유다인들의 대적들, 아마도 어쩌면 이들은 아, 우리가 유다인보다 숫자가 많으니까 이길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야, 유다인들, 어, 그들 별거 아닌 것 같아. 비록 우리 대장 하만은 죽었지만 유다인들을 우리는 다 죽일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힘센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결국 십이월 십삼 일에는 유다인과 유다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과의 전쟁, 이것이 결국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지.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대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이겼다고 해서 야, 이제 우리가 이겼구나, 그리고 샴페인을 일찍 터뜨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날마다 전쟁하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 승리하고 두 번 승리했다고 우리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내가 한번 은혜를 받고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뜨겁게 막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것인 양 착각한다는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학생들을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기억이 있는데 학생들 수련회, 이 여름에 수련회 많이 하잖아요. 수련회 가게 되면 보통 뭐 이박 삼 일 이렇게 수련회를 갔다 옵니다. 그러면 수련회에서 얼마나 아이들이 뜨겁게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어, 막 저녁에 집회하고 막 선생님들과 함께 통성 기도하고 그러면 아이들이 막 신나서 막 성령이 충만해갖고 교회에 옵니다. 그러면 그 주간에는 주일날에 아이들이 일찍 와가지고 막 찬송도 뜨겁게 부르고 예배 잘 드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갈까요?
길어야 한 달이에요. 길어야 한 달. 한 달 지나면 아이들이 똑같아져요. 옛날처럼 돌아가서 맨 예배 시간에 늦고 아침에 아유 피곤해서 죽겠어요. 못 일어나겠어요. 아유 놀러 가야 돼요. 뭐 게임 하느라고 늦었어요. 핑계댑니다. 왜 그래요? 날마다 성령 충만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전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끊임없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할 일은 뭡니까? 그를 대적하고 믿음에 굳게 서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싸움이 잠시 잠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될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로 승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전쟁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의 전쟁을 끊임없이 벌여왔고 끝까지 그 일을 계속해왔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라고 뭐 특별하지 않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공격이 우리를 어, 다가오고 있습니까? 우리를 침범하고 우리를 죽이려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할 일은 뭡니까? 영적인 군사로 바로 서야 하는 거예요. 날마다 깨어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다인들이 자신을 공격해오는 사람들과 맞서 싸우는 방법들이 소개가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말씀해 보니까 일 차적인 대적은 아말렉 자손이었어요. 하만이 아말렉 자손이거든요. 역사적으로는 아말렉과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다인들과는 서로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출애굽을 할 때에 그 당시 아말렉 사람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광야를 행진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미를 공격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원수로 규정을 해 주시지요. 그리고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사울이 왕이 된 다음에 사울 때에 아말렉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말렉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죽임을 맞이하고 소수만 남게 되는 그런 일들이 성경에 보게 되면 펼쳐지게 되지요. 그 후로 오랫동안 이 아말렉 후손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 철천지 원수지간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더서에서도 아말렉의 후손인 이 하만과 유다인들이 싸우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오늘 구 장에 와서는 이미 하만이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대로 원수지간인 그 민족과의 전쟁. 우리나라 사람도 아직도 일본 그러면 좀 감정이 좋지가 못하죠. 네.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저도 일본 그러면 별로 어, 선한 감정은 별로 안, 생기, 안 생기는 것 같아요. 물론 목사가 되니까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돼야 되고 사랑으로 품어야 되는 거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민족의 그 내려오는 한이라는 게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 그러면 별로 어, 감정이 안 좋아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교회에서 어, 일본의 선교사를 파송을 해서 후원을 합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해필이면 왜 일본을 가느냐. 다른 나라도 많은데 왜 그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냐고 막 손가락질을 하더라는 거예요. 물론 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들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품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뭐 여기 아가페 선교회 주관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아가페 선교회 다만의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김기동 목사님 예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가끔씩 다니고는 있는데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왜 하필이면 그 죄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합니까? 다른데 복음 전할 때 많은데 왜 하필이면 죄 짓고 나쁜 짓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 있는 나쁜 놈들에게 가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래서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이 아말렉 자손과 유다인들은 철천지 원수지간이에요. 하만이 죽었어도 저것들 가만 놔두면 안 되는 겁니다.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인정한 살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한 명의 유대인이라도 죽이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유다인들은 모르드개 조서에 맞춰서 각 지방, 각 읍에 모여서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자기들을 해하려고 하는 자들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이 절에 보니까요, 유다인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전쟁, 유다인과 유다인을 죽이려는 사람들끼리 전쟁이 벌어져요. 어. 말씀해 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수산성에 있는 사람들, 유다인의 대적들 오백 명이 죽게 됩니다. 또한 바사, 이 페르시아 전국에서 칠만 오천 명의 대적들이 죽었다. 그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유다인들이 이렇게 수산성에서 오백 명, 또 전국적으로 칠만 오천 명의 대적을 죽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전쟁을 철저하게 준비했다는 거예요. 조서의 내용에 맞춰서 유다인들은 함께 모였습니다. 너희들은 한 곳에 모여서 대적들과 맞서 싸우라. 너희들을 생명을 보존하고 대적들을 죽이고 진멸하고 그의 재산을 탈취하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때로는 각개전투해야 될 때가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일 대일로 전쟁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함께 우리가 모여서 전쟁을 하도록 허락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주셨고 이렇게 공동체를 통하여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고 영적인 전쟁을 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나 혼자 집에서 기도하면 되지 뭐. 나 혼자 예배하고 찬송하면 되지. 예전에 저희 교회 어떤 분이 한 분이 잠깐 전도를 해갖고 오셨어요. 오셨는데 예배 딱 끝나고 하시는 말씀이, 아유, 저는 교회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예수님 믿고요. 혼자서 집에서 성경 보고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혼자 한다는 거예요, 혼자. 교회는 안 맞는데요. 그래서 자기 혼자 성경 보고 자기 혼자 성경 읽어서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갖고 성경 해석을 하고 자기 혼자 기도하고 그런데요. 물론 골방에 가서 기도할 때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해 있는 선교회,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영적인 군사로 무장하고 대적과 맞서 싸우라는 거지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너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랬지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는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아, 뭐 전체, 어, 전투하라 그랬더니 막 세상 사람들과 막 싸운다. 이건 말이 안 되지요. 아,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이 전도를 하시는데 하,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그런데 이분이 새벽부터 새벽기도 마치고 가서 전도하고 어, 또 낮에도 나가서 전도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참 전도하시니까 귀하다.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일날 새벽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이시냐고, 아유 그렇다고 그랬더니, 아니 뭐 어? 어떤 이상한 여자분이 뭐 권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전도를 하는데 이런 이런 분을 아냐고, 아유 제가 잘 압니다 그랬더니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어느 어떤 교회를 다니는 큰 교회를 다니는 권사인데 새벽에 이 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이분이 와서 전도지를 주면서 교회를 나가라고 그래서, 아유, 아이고, 전도하는데 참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는 큰 교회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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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다니는 권사입니다. 그랬더니 막 그 교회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교회가 말이야 무슨 극장식으로 의자를 그렇게 편안하게 해놓고 그거 다 목사님한테 가서 치우라고 하라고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이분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laughs> 화가 나니까 <laughs> 이 권사님하고, 아니 당신이 뭔데 우리 교회한테 그러냐, 당신이 뭐 헌금을 했냐 막 이러니까, 내가 그 교회 한 달 다니면서 헌금을 얼마를 했는데 난 말할 자격이 있다 그러면서 얼마나 욕을 하면서 서로 두 분이 싸웠는지 나중에 아파트 앞에 있었던 건가 봐요. 근데 아파트 주민이 신고했는지 누가 신고했는지 경찰이 출동을 해가지고 이 두 권사님이 싸우는데 경찰이 와가지고 중재를 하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이분이, 그 권사님이 이제 화를 못 참고 저한테 전화를 한 거죠. 그러면서 목사님, 어? 좀 똑바로 교육을 시키라고 저한테 막 훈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잘 가르치겠습니다. 전, 전화를 끊고 그분에게 권면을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화가 좀 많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원래 좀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티격태격 하시, 잘 하시는 분인데 잘 권면을 했더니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도하지 마시고 그냥 기도만 해주세요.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전도하는데 싸워서야 되겠어요? 어? 예수 믿는데 전도지 안 받는다고 뒤통수에 대고 욕을 하고, 응? 저주를 퍼붓고 이러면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권면했는데 말을 잘 안 들으셔가지고 제가 전도하지 마시라고 전도지도 다 뺐고 <laughs> 그냥 기도만 하고 계시라고 권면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요, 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전도하면서 그 사람들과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영적인 전쟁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무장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장하라는 거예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기도와 간구로 우리를 무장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마귀가 알고 있잖아요. 아, 너 이것이 약점이구나. 마귀가 얼마나 똑똑합니까? 약점 잘 압니다. 누구나 다 약점이 있잖아요. 저도 약점이 있거든요. 조금만 기도 적게 하고 몸이 피곤하다고 좀 쉬면 그 약점을 꼭 이렇게 파고 들어와요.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죠. 우리 힘으로 안 되잖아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오늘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요, 조금만 쉬면 지게 되어져 있어요. 기도를 쉬면 집니다. 예배 자리에 한 번, 두 번 빠지면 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날마다 우리가 무장하라는 것이죠. 대적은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세요. 십이월 십삼일 그 날이 되었는데 이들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두머리 하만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계속합니다. 오늘 대적은 결국 멸망을 받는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유다인과 대적이 십이월 십삼일 날 붙어서 싸웠어요. 그리고 수산성에서 오백 명, 또 페르시아 전국에서 칠백, 아, 칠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뒤에를 이렇게 읽어보게 되면 왕이 이제 왕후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야, 수산성에서만 오백 명이 죽었는데 어? 참 잘 된 것 같아. 또 어, 소원이 뭔지 이야기를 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그랬더니 에스더가 말합니다. 아직도 대적들이 다 안 죽고 남아있는데 내일 하루 동안 수산성에서 한 번 더 이 조서랑 똑같이 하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허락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도 대적을 삼백 명을 수산성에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만의 아들들 열 아들을 죽이게 되고 그 아들들의 아들들을 나무에 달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 대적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까지 전쟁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할 일은 뭡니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끝까지 영적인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대적들이 심판받는 그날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이에요. 그때까지 우리의 전쟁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세상 살다가 때로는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때로는 이기기도 하고 때로는 지기도 하는 게 우리의 인생인데 여러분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누가 이기게 하신다고요? 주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무릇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우리가 이김을 믿고 지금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이 녹록하지가 않고 만만하지 않을지라도 최후 승리 얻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인내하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데 최후 승리 얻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끝까지 달려감으로 승리를 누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